요즘 초등학생들 아주 똘망똘망하고 아주 맹랑하죠. 책을 읽다가 아빠에게 이렇게 물어옵니다. 아빠, 세계 3대 악처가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하고 성경에 나오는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하고 또 한 명은 누구였지? 아빠가 그러자 아들을 물끄러미 안타깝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아직까지 네 엄마 이름을 못 외우냐? 여기에 영어로 satire, 풍자, 해학, 가르침, 교훈. 짧은 이야기, 긴 생각. 여러분, 짧은 이야기 같은데 무슨 생각이 드시죠? 한 가족으로 살면서도 패밀리, 가족이라는 유대감보다 나에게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는 대상으로 이해하고 살아간다면 가족을 받아주고 수용해주는 인격이라는 성장판, 인간의 매무시, 인간의 됨됨이, 인간의 인품이라는 성장판이 혹여라도 성장을 멈췄거나 닫혀버린 상태는 아닐까. 내가 상대를 받아들이고 상대를 만날 때, 인간관계를 할 때 내가 어떻게 만나느냐, 그것이 나의 성장이 멈췄는지 나의 성장이 계속되는 것인지 보여주는 하나의 시금석이나 바로미터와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신학교 시절에 기독교 교육, Christian Education, 기독교 교육을 가르쳐 주셨던 장신대 전 총장이었던 고용수 교수님, 이제는 은퇴하셨죠. 그가 우리 후학들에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가르쳐 주시며 말씀하셨던 교육학 이론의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간은 becoming의 존재입니다. 되어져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일평생 숙성되어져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한평생 lifelong time, 인간은 한평생 교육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해 간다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무한한 성장의 DNA를 가진 인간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살포해주는 교육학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저는 인간을 성장시키는 성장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성서 본문 두 곳을 여러분과 지금 나누려고 합니다. 성서를 열기 전에 제가 목사님 가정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 외국 생활을 하던 중에 가까이 지내던 목사님에게 아들 두 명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덩치도 좋고 좀 체격도 건장해 보이는 듯한데 둘째 아들이 성장이 잘 안 돼서 의사에게 찾아가서 성장판 자극을 받는 의학적인 처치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 아들이 힘껏 자라서 키도 훌쩍 크고 미국의 군대 가서 군복무도 아주 잘하게 되고 군복무도 마치고 늠름한 사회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제가 보면서 자료를 그런 일들을 보면서 자료를 수색해 봤더니 의사들, 오늘 그 요람의 그 요약본에도 제가 적어놨습니다만은 의사들이 주장하는 키 크기 10계명에 보면 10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운동이고 10번째도 운동이다라는 것입니다. 청소년기에 적절한 운동이라는 자극을 주게 되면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25배까지 촉진시켜 주게 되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자극을 계속 곁들이게 되면 근육, 이 머슬, 근육의 발달과 함께 폭풍 성장도 가능하다라는 보고서가 의학계에 제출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clears throat> DNA가 중요해요. DNA가 중요하지만 후천적 노력이 가미되고 계속 뒷받침됨으로 인해서 성장판에 계속 자극을 받게 된다면 보통 10cm 이상의 고공 성장도 가능하던 의료진들의 의학적인 보고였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읽다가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는 목회자잖아요. 목회로 돌아오고 교회로 돌아오고 복음으로 십자가로 돌아보니까 적용점이 있더라는 거죠. 뭐냐면 성장판이 닫히지 않도록 자극을 주게 되었을 때 우리 자녀들이 계속 자라나게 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인격, 우리의 인간됨됨이, 우리의 신앙의 현실도 계속 자극을 주면 자라고 성장하게 되게 되는 것이겠구나 라고는 목회적 희망을 거기서 끄집어내게 된 거죠. 오늘 우리는 그 희망을 품고 있는 한 목회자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약 본문 디모데전서 4장 15절 16절을 읽으셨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 이제 우리가 디모데전서 4장 전체를 제가 다 물론 강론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이 15절 16절에 어떤 내용이냐면은 예수를 다메섹, 이제 시리아로 가다가 다마스커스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도착했고 성장해 왔다라고 고백하고 외쳤던 바울이 이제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고 목회 말년이 되었을 때 자기의 영적인 제자고 영적인 아들과 같은 후배 목사 디모데에게 성장판을 자극해 주는 말씀이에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내 아들 디모데야, 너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맡기신 에베소 교회가 성장하도록 너 스스로를 자극하고, 그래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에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먼저 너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영적 성장판을 계속 자극하는 참 좋은, 참 성장세가 보이는 멋진 목회자가 되도록 하여서 에베소 교회도 너와 함께 더불어 성장하도록 하여라 라는 목회 코칭을 하는 거죠. 그 말씀이 디모데전서 4장 15절이니까요. 잠깐 말씀을 읽고 오늘 이 말씀 한 구절 좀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여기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가진 성경책의 개역 개정판이에요. 그 이전 번역은 개역 한글판입니다. 그래서 4장 15절 개역 한글판에는 진보라고 번역을 하게 됐고요. 새 번역이라든지 쉬운 글 성경 번역본에서는 발전이라고도 번역을 했고요. 헬라 그릭 언어입니다. 헬라어 역본에서는 προκοπή, 전진 혹은 뻗어나감으로도 해석을 했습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역본들을 통해서 하나로 압축해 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부지런히 너 자신을 진보시키는 삶을 살아서 성장이 멈추지 않는 목회자가 되라. 참 중요한 말씀. 그렇다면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 성장판을 계속 자극해야만 하였던 분명한 이유가 무엇일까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겁니다. 에베소라는 도시 안에 에베소 교회가 있는데 에베소는 아시아의 수도와 같았고, 바울이 이 두란노 서원이라든지 수많은 이런 제자화 사역이나 또는 DTS 같은 discipleship 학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구원받는 성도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되었고 그것이 사실이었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임 목사로 둔 디모데가 성장을 멈추게 된다면 에베소 교회도 성장을 멈추게 될 수 있는 위기가 오기 때문에 디모데는 하염없이 진보하고 디모데에게 하나님 허락하신 성장판을 계속 자극하여서 에베소라고 하는 세속도시 한복판에서 에베소 교회가 영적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하여 성장하는 그리스도적 교회가 되게 하는 책임이 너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다 라는 지금 목회 코칭을 하는 거죠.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 NIV 성경에서는 이 성장 혹은 성숙을 PROGRES, progress, 진보 또는 전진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여러분, 존 번연이 베포드라고 하는 이 영국의 감옥에서 천로역정이라는 책, 우리가 지난번에 CBS 방송국과 함께 목동 C지부에 가서 함께 시청도 했던 천로역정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이거는 뭐 명저고요. 제 아는 목사님도 이 천로역정으로 책을 쓴다고 제가 지금 이제 그 추천서를 써드려야 되는데, 이 천로역정 기독교의 명저예요. 기독교의 구원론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천로역정이 Pilgrim's Progress, 문자 그대로 직독을 하게 되면 순례자들의 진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제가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기독교인들이란 이 땅의 성읍, 다시 말하면 장망성, 장차 망하게 될 성, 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성을 떠나서 영원한 도성 City of God, 하나님의 도성 영원한 성 예루살렘과 천국으로 여행하는 순례자들인데, 그들은 어떤 DNA를 갖고 있느냐면 반드시 성장하고 진보하는 자들이다. προκοπή, progress.
다른 말로 하면 이렇습니다. 신학적으로 제가 정리를 하면 기독교인은 천국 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성장판이 닫히지 않는 신비로운 존재로 이 시대에 부름을 받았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4장인가요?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여러분, 나이가 늙어지면 성장이 끝난 겁니까? 우리의 영성은, 우리의 영적인 자리는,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인품은, 우리의 사람 됨됨이는, 사람을 대하는 자세는 한없이 성장하는 거예요. 겉사람은 늙어질 수 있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renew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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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새롭게 갱신되고 성장해 간다. 이것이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인은 성장판이 눈 감을 때까지 닫히지 않는 신비에 휘감겨 있는 거룩한 존재들이다. 이게 Pilgrim's Progress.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도 디모데도 예수 믿는 우리도 이 땅의 것에 종속되거나 그것을 숭상하며 살지 아니하려 하고 죄인을 구원하러 십자가에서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주신 화목제물인 예수를 닮아가려고 그분에게로 자라가야 할 소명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는 순례자적 존재, 소명적 존재가 오늘 여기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마음에 동의가 되시면 아멘입니다. 저는 제가 동의되지 않는 말씀은 절대 설교에 꺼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바울이 왜 성장판 자극을 강하게 요구할 수밖에 없었느냐 하는 건데요. 말씀의 배경, 역사적 맥락은 뭐냐면 거짓이 판치는 에베소 도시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교인들이 무수하게 부지기수로 발생하고 있는 목회적 현실과 목회적 환경을 누가 봤다고요? 바울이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디모데전서 오늘 4장을 다 말씀을 드린다고 하는데 1절, 2절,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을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화인이 불화자의 도장인자입니다. 불도장, 양심, 저와 여러분 양심이 있어서 선한 일을 하잖아요. 이게 파괴되면 불도장을 맞아서 찍혀서 이 무감각해지면요, 사이코패스가 나오는 거예요. 사이코메트릭이 나오는 거예요. 묻지마 범행이 나오는 거죠. 양심의 화인 맞아. 그러면 거짓말 했는데 아무 가책이 없어요. 남에게 상처를 줬는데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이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성령이 밝히 말씀해 주는데 후일에, 마지막 날에, 종말에 믿음에서 떠났고 미혹의 영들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고 귀를 간지럽히는 교주를, 종교 지도자를 따르는 시대가 올 것이다. 바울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제 뒤에가 제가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거짓말이 난무하는 시대를 분별하고 영적인 눈으로 배격하는 기독인으로 에베소 교회와 디모데가 강하게 성장할 것을 요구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단 사이비 경계주일입니다. 이단 사이비 허무맹랑한 신앙의 한 일면을 들으면 아마 배꼽 잡고 넘어질 이야기인데, 허무맹랑한 신앙의 일면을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합니다. 2002 한일 월드컵 대회 당시에 안상홍 씨가 하나님으로 밝혀졌다라는 이야기가 떴어요. 안정환의 안, 돌아가셨습니다. 축구선수. 유상철의 상, 홍명보의 홍이 바로 그 증거이다. 삼척 동자도 웃을 일 아닙니까? 이거는 센스가 아니라 넌센스입니다. 그런데 그 웃기는 이야기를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신자들이 너무나 감격해서 울었다는 내용이 인터넷에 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산돌교회 교인이라는 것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뭐 인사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감사한 건 많이 하세요. 제가 안 가져가요. 계수위원들이 다 계수하고 재정부에 다 넣어요. 진리를 지향하는 교회에, 복음의 순수성을 감당하려는 교회에 여러분이 있는 겁니다. 거짓이 판치는 안상홍. 좀 그들은 이런 겁니다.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고 신약 시대에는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는데 이제는 성령 시대가 됐으니까 성령 하나님이신 안상홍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들은 안상홍은 하나님 아버지고 God Father, 하나님의 아버지고 정실부인도 아니고 두 번째 시집온 둘째 부인 장길자 씨가 하나님 어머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머니 종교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믿는 범사의 종교성이 충만한 한국 이 동포들, 한국 사람들은 참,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비통하지 않나요? 이런 거짓말을, 거짓의 영, 미혹하는 영을 듣고 거기에 돈을 갖다 바치고 헌금을 갖다 바치는, 그리고 거기에 막 읊조리는, 여러분, 그 외에도 우리나라의 이 이단의 무리들은 너무 많은데요. 자칭 메시아로 외쳐졌던 신천지 이만희 씨, 코로나 시국에 아주 이름을 날렸죠. 수많은 스카이 아리따운 여성들에게 몸을 바치게 만들었던 지저스 모닝스타 이만희 정명석, 감옥에 들어갔다 나와서 또 그 짓을 또 하죠. 그런데 그가 메시아라고 그래요. 여러분은 믿으세요?
허경영, 내 눈을 바라봐. 여러분, 이분은 정치인 아닙니다. 교주예요. 정치인으로 보시면 오산입니다. 이 멘탈 자체가 없는 사람이라고요. 또 우리 교회 쳐들어올라. 장흥에 가면요, 그 팰리스, 허경영 팰리스가 제가 가봤다니까요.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어떻게 해놨는지. 대한민국 백성들이 이것을 믿는다는 게 저는 너무나 비통한 거예요. 이들은 모두 누굽니까? 거짓의 아비들입니다. 이것이요, 에베소 도시 2000년 전에도 꽉 찬 것 같지만 지금 우리 시대는 더 만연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성장판을 말하는 것은요, 저급한 거짓말을 귀에다가 속삭대는 이단 사이비 신앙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진리의 백성으로 자라가도록 말씀과 기도로 성장판을 끊임없이 계속 자극하여 영적 성장세를 멈추지 말라고 목회자 디모데에게 에베소교회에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3절, 4절, 5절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열리는 순간이죠. 혼인을 금하고 시작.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제가 오늘 약 처방전을 드릴 테니까 꼭 가져가시고요. 자, 잘 보세요. 혼인을 금지하고 이런저런 음식 안 먹고 금욕을 하면 와, 고결하고 신령하고 거룩해 보여요. 마치 사찰의 승들이 사리가 잔뜩 나올 것처럼 말이죠. 예전에 성철 스님 물은 물 사는 산에서 유명해졌는데 그 마지막 돌아갈 때 기독교를 인정하고 가셨어요. 뭘 안 먹으면 그렇게 보입니까? 제가 성경은 절대 그렇게, 성경은 금욕주의 아닙니다. 성경은 신비주의 아닙니다. 성경은 세속주의 아닙니다. 성경은 인본주의 아닙니다. 말씀입니다. 복음주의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혼인을 금하는 금욕주의, 쿰란이라는 공동체에 모여서 이 아틴스, 에세네파 막 뭘 안 먹고 금욕하니까 와, 하나님과 되게 가까운 거보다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음식을 금하는 금식주의, 결혼 안 하고 혼인을 안 하면 굉장히 신령해 보이고, 음식을 금하는 금식주의, 쉽게 말하면 이 나스티시즘이나 영지주의는요, 육을 저급한 걸로 보는 거예요. 육체를 타락한 것으로 보고 영을 신령한 것으로 보니까 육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금식주의, 이런 것들이 신령하고 거룩한 것들이 아니고, 음식도 결혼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결혼하는 게 맞아요. 뭐든지 잘 드시는 게 좋아요. 버릴 것이 없다 그래요. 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다 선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결혼도 아름답고 음식도 아름답고 다 잘 드시고 소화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이 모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서 성서의 말씀을 차곡차곡 배우고 기도에 깊이 들어가게 될 때 우리의 영적 성장판이 닫히지 않게 되게 되는 것이고, 거룩한 성장과 진보, 프로코페가 계속 우리의 영혼 속에, 영성 속에, 우리의 인격 속에, 인간의 됨됨이 속에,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 끊임없이 성장하고 고공성장, 질풍성장, 엄청 실이 성장하는 역사가 우리 DNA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무엇으로요? 말씀과 기도로요. 이단들은요, 뭘 안 하고 뭐 교주를 신격화해놓고 뭘 안 먹으면 대단히, 여러분 기독교는 잘 먹는 종교예요. 많이들 드세요. 저를 한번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거짓에 물들지 않고
거짓에 물들이지 않고
이단 사이비와 비진리를 분별하는 영성은
이단 사이비와 비진리를 분별하는 영성은
오직 말씀과 기도뿐이다.
오직 말씀과 기도뿐이다.
아멘이죠? 제가 약봉지를 담아서 여러분에게 처방전을 드린 거예요. 말씀 안에 들어오셔야 거짓을 이기세요. 그리고 깊이 기도하셔야 내 영이 자랍니다. 영성이 자라고 인품이 자라고, 더 이상 내 와이프가 악처가 아니고 아름다운 여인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남자분들 왜 대답이 이렇게 신통찮아요? 주변 사람이요, 그렇게 악해 보이던 게 어떻게 보인다고요? 신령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복되게 보이고. 말씀과 기도로 깊이 들어가게 되면 그 존재 속에서 하나님을 읽어낼 수가 있는 거죠. 영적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세상을 삽니까? 나 외에 전부 다 DNA가 달라서 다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솔직히 그래요. 다 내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수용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지으신 거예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뭐예요? 하나도 버릴 게 없고 하나도 외면할 게 없는 거잖아요. 이게 뭐예요? 성장이라고요. 영적 성장이라고. 맨날 남을 비타고 쳐내고 뭐 적폐청산하고 다 보내버리면 뭐 누가 남습니까? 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어찌 살 수 있겠어요? 기독교인은 누굽니까? 모두를 수용하고 모두를 받아주고 모두를 영적으로 하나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성장을 이루어가는 성장판이 계속 자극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결론이 보이십니까? 왜 예수 믿는 우리의 성장판이 계속 닫히면 안 되고 계속 열려 있어야 됩니까? 이제 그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왜 우리가 성장해야 됩니까? 구원입니다. 너 자신 디모데와 너로부터 듣게 된 에베소교회 성도들과 불특정 다수의 전도 대상자들이 너로 인하여 무엇을 얻게 된다고요? 구원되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나서 사람을 구원해야죠. 사람을 자꾸 실족시키고, 사람을 자꾸 쳐내고, 사람을 자꾸 비토하고, 이거는 영적 성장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영적 성장이 되는 사람은 가급적 한 사람이라도 어떻게 한다고요? 구원하리라. 너를 구원하고 너를 통해 접촉되는 다른 사람들이 구원되게 하리라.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성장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말씀 속에 더 깊이 들어가도록, 인본주의에 가담하지 않도록, 정치에 인볼브 되지 않도록, 오직 말씀과 기도로 목양을 잘할 수 있도록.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산돌교회를 위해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영적 지도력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저와 여러분과 우리 다음 세대가 구원의 높은 성장을 이루어가게 되는 위대한 교회, 하나님의 교회, 저와 여러분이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일을 계속하라. 무슨 일요? 성장하는 일 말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그렇습니다. 바울이 성장하는 만큼 선교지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되어지는 역사가 선교지 곳곳마다 일어나게 된 것처럼, 디모데가 성장하는 만큼 에베소 땅의 영혼들과 교우들이 영적으로 성장하며 자라가게 되는 것처럼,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항존 직임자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 오목로 270번지의 행정구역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산돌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자라가고 성장판이 계속 자극되게 될 때에 이 목동 땅에 또 있는 산돌교회를 통하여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 자라가고 성장하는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끝없이 끝없이 펼쳐지게 될 줄로 저는 믿기 까닭입니다. 산돌교회가 계속 성장되기를 바라고 자극되기를 바라서 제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4장 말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성장판이 닫히지 않았던 하나님의 사람 칼렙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까? 그는 가데스 바네에서 45년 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 말씀을 굳게 붙들고 45년을 달려왔는데 갈렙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아직 체력이 여상하고 저 헤브론 산지 아낙자손 강한 부족이 있는 그 마운틴 그 산지까지도 내가 올라가서 저 땅을 하나님의 영토로 만들고 내가 쳐들어가겠습니다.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영적으로 정신이 말짱하다는 뜻이에요. 85세 할아버지가 전투에 나가겠다. 여러분, 운동을 많이 하고 사회적인 물 많이 해서 우리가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살아있고 그 말씀에 내가 깨어있고 그 말씀으로 내가 기도의 깊은 보좌 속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오늘 갈렙이 외친 것처럼 그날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쇠하지 않았고 쇠퇴하지 않았고 내가 건강하고 성장하고 진보해오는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소망을 끝까지 누리는 축복을 내가 받아놓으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갈렙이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입니까? 갈렙 역시 똑같은 우리와 성정이 같은 한 인간이었지만 그는 말씀에 붙들려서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 산지를 내가 이기겠노라고. 우리에게도 이런 동일한 성장과 성장판이 자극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도전하고 올라갈 수 있는 산돌교회 그리스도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단 사이비 거짓의 영이 난무하는 세대에서 천국 순례자의 길을 의연하게 걸어가는 산돌교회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저는 바라면서 이렇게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마다 성장판이 자극을 받고 또 자극을 받아서 영의 세계가 자극을 받아서 하나님이 열어놓으시고 허락하시는 천국 가나안 땅으로 진출해 가시는 폭풍성장의 주인공들이 오늘 여기에 예배하는 모든 산돌인들과 여러분의 아들, 딸, 후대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